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요리 영상을 올리게 됐네요. 비트 피클을 만들려고 하는데 들어가는 재료는 비트, 양파, 무, 그리고 청양고추인데요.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크죠. 재료를 먼저 다들고 유리 그릇에 담아줍니다. 무도 썰어주고 양파도 썰어주는데 양파가 머리통만 해요. 비트는 붉은색을 더해주기에 좋을 것 같아서 넣어봤어요. 원래 크레파스 맛인 거 아시죠? 물을 이제 끓여주고 피클 스파클링 너무 많이 넣어서 망했습니다. 설탕도 좀 넣어줬고요. 비트는 물 색깔을 위해서 추가해줬습니다. 근데 스파클링 너무 많이 넣어서 망했어요. 소금도 넣어주고 색깔은 예쁘죠? 끓어서 이제 다 건져주었습니다. 볼에 담아주면은 완성! 조금 식혀주고 냉장고에 보관한 뒤 다음날 먹어주면 돼요. 엄청 맛없었어요.